안녕하세요, 털보 작가입니다. 어, 제가 자전거 캠핑 장거리 종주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 저를 아는 분들이나 이 구독자분들이 어, 그 장기간 노지 야영을 하면서 어, 씻기나 하는지 세수나 제대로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궁금해 하시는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 오늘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자캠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이 짐을 가장 최소화해 가지고 경량화하는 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어, 씻을 수 있는 이제 위생용품은 어, 이 정도로다가 준비를 하게 됩니다. 가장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비누입니다. 비누도 그냥 가지고 다니다 보면은 물에 팅팅 불으면은 이거 보관하기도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망사로 된, 어, 망사 안에다가 비누를 넣어 가지고 어, 사용을 하고 어, 밤새 이렇게 걸어두면은 마르게 됩니다. 마르면은 이렇게 어, 작은 파우치 같은 데다가 넣어 가지고 이렇게 휴대를 합니다. 휴대를 하고 어, 또 기본적으로 이제 얼굴에 여름철 같은 경우에 선크림을 많이 바르기 때문에 이 선크림을 참 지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어, 물세안 필요 없는 클린징 티슈라고 해가지고 어, 이런 티슈도 나옵니다. 이런 티슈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로다가 얼굴을 어, 선크림 같은 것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티슈를 이용해 가지고 이거는 얼굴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위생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 선크림을 지우고 얼굴을 깨끗하게 닦는 이렇게 이런 역할을 하는 티슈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타올. 어, 일반 면 타올 같은 경우에는 젖어 놓으면 말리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문제점이 많기 때문에 어, 뭐 가벼우면서 어, 말리기 쉬운 스포츠 타월을 이렇게 작은 것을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구비를 하고, 어, 제가 캠핑용품을 준비하면서 그동안에 여러 번 이제 저 시행착오를 겪다가 진짜 편리하게 아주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이렇게 무게는 한 이백 그램 정도밖에 안 나가는 실리콘 재질로다가 된 세숫대야입니다. 이렇게 펼치면은 이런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렇게 접어져 가지고 부피도 줄일 수가 있고 무게도 얼마 안 나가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이게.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어, 캠핑 샤워 팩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한 저기 오 가론 들어가는데 이십 리터까지 여기 물이 들어갑니다. 어, 주변에 어디서 물을 구할 수 있으면은 여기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어, 텐트에 와가지고 이 물을 이용해가지고 용수로도 쓰고 샤워도 하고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 참 편리한 용품입니다. 이쪽 반대쪽에 보면은 투명으로 돼가지고 물이 어느 선까지 찼는지 물이 이렇게 환하게 다 보일 수가 있고, 어, 이 부분은 어, 단단한 이 손잡이가 돼 있어 가지고 어, 나뭇가지나 어떤 뭐 이렇게 높은 곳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고서 물을 아래쪽으로 흘려 가지고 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샤워팩입니다. 어, 이렇게 간단하게로 요 정도의 어, 용품을 가지고서 이제 모든 것을 다 해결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물이 원활하게 공급이 돼 가지고 어, 야영지 주변에 하천이 있다든가 뭐 그런 곳에는 이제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으니까 어, 요 이제 클린징 티슈 같은 걸로다가 선크림 같은 것을 싹 지우고 편하게 지우고 나가지고 어, 물가에 가가지고 비누를 이용해 가지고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고 샤워도 하고, 어, 그나마, 그나마 그래도 공중 화장실에서 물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은 어, 샤워팩 같은데 물을 하나가 받아가지고 오면은 정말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면은 이 실리콘 세숫대야를 펼쳐가지고 여기다가 물을 담아가지고 자유롭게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고 발도 닦고 이렇게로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 물을 구하기 어려운 조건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외딴 산길을 간다든가 뭐 이렇게 가다 보면은 물을 구하기가 힘든 조건이 있을 때는 어, 주변에서 마침 편의점이라도 만난다면은 저는 이게 생수를 세 병을 구입을 합니다. 이건데 세 병 이게 무게가 만만치 않은 게 한 병에 이 킬로그램씩 나갑니다. 이 리터짜리가 이 킬로그램씩 나가는데 물을 세 병을 사면 벌써 육 킬로그램에다가 어, 각종 이제 뭐 식자재 같은 거 구입을 하고 뭐 사실 이제 술도 좋아하다 보니까 소주도 한 병 사고 하다 보면은 약 한 십 킬로그램 정도가 짐이 중량이 저거 올라갑니다. 오후 되면은. 그래가지고 상당히 좀 라이딩 하는데 좀 이제 불편한 점도 있지만은 어쩔 수 없는 환경이니까 생수 세 병으로다가 모든 하루를 생활을 해야 됩니다. 한 병은 어, 식수로 사용하고 한 병은 설거지 및 어, 취사용으로도 사용하고 한 병은 최악의 경우에는 이걸로다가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고 전신 샤워까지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물을 전혀 구하지 못하는 최악의 경우가 발생됐을 경우에는 이 생수 한 병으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생수 한 병으로 다 해결하려면은 어차피 비누 세수는 못합니다. 물 한 병으로다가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는 어, 라이딩 하면서 얼굴에나 전신에 흘러내리는 땀 때문에 이 소금기가 염분이 있으니까 염분만 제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생수 한 병을 땁니다. 생수 한 병을 따가지고 세숫대야에다가 물을 붓습니다. 어, 물을 부으면은 이렇게 한, 한 절반 정도까지는 물이 찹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어, 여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뭐 춥질 않으니까 물을 전체를 다 부어가지고 바로 이제 저 씻어도 되지만은, 어, 날씨가 추워서 지금 막 시월달 정도 이렇게 들어서면은 날씨가 너무 춥고 봄에도 어, 사월달 정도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도저히 차가워서 씻을 수가 없습니다. 전신을 닦는다는 거는. 그럴 경우에 대비해가지고 물을 조금 남겨가지고 버너를 이용해가지고 물을 데핍니다. 어, 한 뭐 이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정도? 아, 조금 이제 남겨가지고 코펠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어, 버너에 불을 붙여가지고 오늘 물을 팔팔 끓입니다. 팔팔 끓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섞으면은 미지근할 정도로 다 이렇게 온도를 맞춰가지고, 어, 씻게 됩니다. 근데 어차피 이 세숫대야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채운다고 해가지고 제대로 활용을 못합니다. 어차피 이 좁-, 좁은 공간에 흘러 넘치고 하기 때문에 음, 이 리터 정도로다가 지금 제가 했는데 지금 절반 정도는 물이 찼습니다. 찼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서 하는데, 어, 먼저 우리가 인체 중에서 노출이 많이 됐던 부분, 얼굴 부분 세수부터 이걸 하는 겁니다. 얼굴하고 목하고 먼저 이렇게 충분히 염분을 씻어냅니다. 씻어내고, 어, 스포츠 타올을 이용해 가지고 먼저 얼굴은 한번 닦아주고, 어, 그 다음에는, 어, 머리를 감는 겁니다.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에 있는 염분만 제거할 정도로다가 간단하게 감, 감습니다. 감고서 머리를 물기를 제거해주고, 어, 다음에는 이제 이 물을 이용해 가지고, 아직까지는 물이 뭐 물론 염분이 이제 일부는 있겠지만은 아직까지 물이 깨끗합니다. 이 상태에서 스포츠타올을 적셔 가지고 여기서 빨아줍니다. 빨아가지고 물을 깨끗하게 짜주고, 어, 이 타올을 이용해 가지고 어, 전신 샤워를 하는 겁니다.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어, 옷을 벗고서 온몸을 닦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그렇고 해가지고 지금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스포츠 타올을 적셔서 이렇게 꼭 짜준 다음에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전신을 닦아주는 겁니다. 전신을 닦아주, 닦아주고, 어, 상체부터 먼저 닦아서 아래쪽에 하체까지 전체를 닦아 내려옵니다. 다 이렇게 닦아 내려오고 뭐 좀 오염이 됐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빨아가지고 물기를 꼭 짜준 다음에 어, 다시 한번 또 이제 두 번째 제, 제 차 한번 저, 저 전신 또 한번 닦아줍니다. 깨끗하게. 네, 깨끗하게 닦으면서 이렇게 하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발입니다. 발. 이게 세숫대야가 작기 때문에 발이 두 개는 잘 안 들어갑니다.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이렇게 씻고 나서 수건으로 닦아주고, 수건으로 닦아주고, 어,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어, 생수 한 병이면은, 어, 전신 샤워까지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오늘은 자캠 여행자가 노지 야영을 하면서, 어, 최소한의 필요한 씻는 용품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 최악의 경우에 생수 한 병으로다가 전신 샤워까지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재연을 해드렸습니다.